안녕하세요. 저는 지민TV의 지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른 분들처럼 브이로그를 찍어볼 건데요. 집 가는 브이로그입니다. 왜 이렇게 반짝반짝 거릴까요? 허리, 내 발에서 이상해. 내 발이 반짝반짝거려. 이따가 영상 보면 안 반짝반짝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은 언제 끝나시나요, 학교? 저는 1시 40분에 끝났는데, 1시 40분에 끝났는데 저는 학원 때문에 지금 우산은 선생님한테 빌린 거고요. 여기는 도서관인데 지금 문 닫았어요. 아, 내 발 빛이 안 나. 빛난다. 전 오늘 브이로그를 처음 찍어보는데 잘 돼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원래 집이랑 학교랑 많이 멀어요. 오르막길이라서 우산을 찍고 갑니다. 오늘 저녁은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 봐봐요. 해가 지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전 다른 분들처럼 자막을 못 쓰는 초보 유튜버라 가지고 그냥 말로 하는 거랍니다. 일단은 거의 다 왔고요. 전 편집을 못하는 유튜브 개초보입니다. 댕초보, 댕초보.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그렇게 덥진 않은데 왜 땀이 나는 걸까요? 뭐가 문제인 거지? 식은땀인가? 아, 제가 뭔가 버그 걸려서 그랬어요.
다시 제가 요즘 유튜브를 안 올린 이유는 바로 제주도에 갔다 왔어요. 찍으려고 했더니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못 찍었어요. 알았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니까 뭔가 더 재밌고 제 친구들이 제 집까지 데려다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이따가 무엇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집은 엄청 낡아가지고 열쇠문이라 가지고 엄청 힘들게 열어야 한답니다. 이렇게 것도 이렇게 잠그고 들어갑니다. 불을 킵시다. 오. 일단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